충성TV, 예, 오늘은 어, 우리 각 마을마다 있는 동네에 전단지, 예, 마트 전단지를 가지고 제가 오늘은 요리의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쭉 둘러보면서 제가 요즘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, 예, 자, 여기 지금 보면은 계란이, 예, 에그 특란 삼십구, 예, 이거는 세 판에 만 팔천오백 원이면은 한 판에 한 육천 원 조금 더 치는데, 예, 지금 행사이기 때문에 저렴한 겁니다. 원래 대란이 있고 특란이 있는데 보통 한 판에 칠천 원, 칠천오백 원씩 하는데 만 팔천오백 원이면은 예, 한 판에 한 육천 원 조금 더 치는데 괜찮은 겁니다. 자, 설탕 같은 경우에는 십오 킬로그램에 만 구천 원이면은 정말로 지금 산 거죠. 예, 보통 십오 킬로그램에 이만 삼천 얼마 하는데, 자, 그렇습니다. 또 다른 쪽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대파 다섯 단에 만 구백 원. 예, 지금 대파 한 단에 보통 주부들이 예, 삼천오백 원씩 이래 하는데, 자, 이거는 지금 다섯 단에 만 구백 원이면은 예, 한 단에 이천 원. 자, 이런 것들, 예, 여러분들 잘 보시고, 자, 여기 또 봄동. 아, 겨울에는 최고의 봄동이죠. 봄동으로서는 나물을 하면은 정말로 달달합니다. 여러분들, 예, 한번 봄동을 가지고 요리에 한번 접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 고기로 또 가보면은 생삼겹살이 있고요. 예, 또 오겹살도 있고, 예, 생전지도 있고, 자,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가 있네요. 자, 겨울의 별미는, 예, 통영, 예, 생굴, 아, 요렇게 또 나오가 있네요. 보편적 삼백오십 그램에 오천구백팔십 원이 돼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스레스는 민어조기인데, 아, 조기는 쪼삐조기가 있고 몽실이가 있는데, 아, 이 민어조기는 주부들이 잘 모를 수 있는데 삼 피 정도의 지금 이미 구천구백 원이면 엄청 산 겁니다. 이거는 지금 산 건데, 원래 일 피가 있고 이 피가 있고 삼 피가 있고 사 피가 있고 오 피가 있습니다. 요 삼 피 정도는 중간 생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여기에 오늘 여기 행사는 지금 체리 따봉, 아, 명품 고당도 체리가 삼백 그램에 예, 구천구백 원짜리가 사천구백 원에 나오가 있네요. 자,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활용을 해보시면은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자, 저는 한 번씩 전단지로 보고 이렇게 요리를 여러분들한테 팁을 한 번씩 드리도록 그렇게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예, 자, 여기 보면은 또, 어, 겨울의 별미는 뭐니 뭐니 해도 파래죠, 파래. 아, 물파래. 이거는 어, 한 판 말고 집에서는 두세 개씩 낱개로 사셔서 요즘 겨울 무가 정말 맛있습니다. 예, 무로 채를 썰어서 예, 어, 새콤달콤하게 무치도 정말로 맛있는 요리가 될 수 있고요. 또 옆으로 가보면은 톳이 이렇게 파는데 톳나물은 예, 살짝 데쳐서 예, 액젓에 무쳐도 되고, 또 어, 보름에 보통 하는 톳으로는 두부를, 손두부를 으깨 가지고 또 이렇게 해도 정말로 예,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자, 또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. 예, 자, 여기 보면은 예, 또 호박도 있고요. 호박도 예, 어, 나물로 볶아놔면은 정말로 맛있는 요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은 여기 한번 어, 뒷장을 돌려서 예, 한번 더 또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어쨌든 자, 충성티비 예, 오늘은 전단지로 저랑 같이 한번 예, 한번 어, 방송을 했습니다. 아, 앞으로는 전단지에 나오는 어, 로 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예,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콩나물이 요즘은 손질이 돼 가지고 이렇게 박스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숙주도 있고, 이게 낱개로 사는 것보다 좀 싸게 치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로 하셔서 예, 세척이 돼가 다, 다 나옵니다. 숙주도 그렇고 두절 머리 딴 것도 그렇고 예, 다 이런 식으로 요즘은 예, 보통 한 박스에 삼 점 오 킬로그램네요. 한 박스에 삼 점 오 킬로그램 콩나물 소자 중자 두 절 머리 딴 게 있고, 또 옆에는 숙주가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이게 주부님들 좀 양은 많아도 예, 박스로 사는 게 훨씬 싸게 사서 알뜰 쇼핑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충성티비의 전단지로 예, 한번 같이 한번 배워봤습니다. 충성티비의 구독 예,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